유리수와 순환소수 3번 유형 대소 비교입니다. 스텝 1. 각각의 선택지들을 5개의 작은 문제들을 푼다는 생각으로 신중하게 판별한다. 스텝 2. 각각의 선택지의 대소 비교를 하는 과정에서 대소 비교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분수로 나타내서 통분을 활용합니다. 스텝 3. 통분을 하려고 분수로 나타냈더니 대소 비교가 잘 안 되면 그냥 단순하게 순환 마디를 쭉 나열해서 소수점 아래 자릿수들의 대소 비교를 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이제 각각의 선택지들을 판별해 보겠습니다. 빈칸이 나오는 이유는요, 실시간 풀이를 하면서 그 빈칸을 채워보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 거예요. 1번 선택지. 여기서 좌변의 0.5와 우변의 순환소수 0.499999 얘네들을 비교할 때는 실은 고2의 극한이라는 개념이 일부 적용이 됩니다. 하지만 단순하게 분수로 만들어서도 대소 비교가 되고요. 2번 선택지는 순환 마디를 나열하면 되는데 여기서 분수화하는 연습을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 다음 3번 선택지는 좌변, 우변 모두 분수로 나타내서 통분하면 대소 비교가 되고요. 4번 선택지는 우변은 이미 순환 마디가 제시가 돼 있죠. 그러므로 좌변의 분수 7분의 1을 순환 마디화하면 좌변과 우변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들을 비교할 수 있어요. 선택지 5번은 선택지 3번과 같은 방식입니다. 좌변과 우변을 분수로 만들어 통분하면 됩니다. 1번 선택지 대소 비교에서 고등학교 2학년 과정에 나와 있는 극한이라는 개념이 들어간다고 했는데 굳이 그것들을 의식할 필요는 없습니다. 단순하게 분수로 만들면 되고요. 2번 선택지는 소수로 비교하는 게 더 편리한데 아까 연습 삼아서 분수화 해봤다고 했고요.
3번부터 5번은 각각 통분 비교하거나 소수로 나열하면 되는 거였습니다. 이렇게 되면 각각의 선택지들의 대소 비교를 신중하게 해서 나오는 정답이 대소관계가 옳은 것은 선택지 4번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